안녕하십니까? 에이치에프엠씨 뉴스 우송입니다. 새일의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계신가요? 이제 새롭게 봄을 맞이한 지난 삼월 한 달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시간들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선교부 주관으로 선교 박람회가 있었습니다. 성도님들이 선교에 더 많은 관심과 후원 있으시기 바랍니다. 삼월 일일 월삭 새벽 기도회는 부모와 함께하는 자녀 축복 기도회로 모였습니다. 많은 자녀들이 나와 기도로 새학기를 준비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삼월 십일일 남성조찬 모임은 사 차 산업혁명의 실체와 대응이라는 주제로 김승래 집사님의 특강으로 모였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삼월 십구일 주일 박원규 문찬웅 장로님과 열다섯 분 권사님들의 취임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불꽃교회를 위해 새롭게 헌신하실 장로님들과 권사님들을 위해 많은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월 이십육일부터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라는 주제로 새일의 특별 새벽 기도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순절 기간 새벽에 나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불꽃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삼월 이십육일 월요일 한국학중앙연구원 신입생 환영회를 우리 교회 외국인 유학생 선교팀 주관으로 진행했습니다. 불꽃교회 성도님들이 멘토로 섬기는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지난 삼월 뉴스 어떻게 보셨나요? 봄을 맞이하는 계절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벚꽃도 만개하는 사월 한 달, 이 사순절 새일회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도 풍성히 누리시기를 바라면서 에이치에프엠씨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